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 포착 강프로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포스코DX 볼 텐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오후 한 시 삼십이 분이라서 현재 장 중인데, 자, 어제 금투세 때문에 오후 시장, 국내 시장 많이 밀렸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 하락했었던 부분 다 지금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 이 퍼센트가량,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 퍼센트가량, 오늘 상승하는 종목들 천구백 개 이상 종목들 빨간불 켜고 이쁘게 달려가고 있는데, 자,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도 오늘 최고가 삼만 이천육백 원까지 오후 시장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현재는 전일 대비 사 퍼센트가량 일단은 달려주면서 주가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포스코디엑스는 전에도 얘기를 드렸지만, 자, 매수가 밴드를 잡을 때는 기본적으로 육십일 선을 제가 기준으로 잡아서 여기 부분부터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지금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는 구름대를 소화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포스코디엑스는 장기 이평선이 삼만 오천 원 백이십일 선 라인만 회복을 한다라고 하면은 아마 제가 봤을 때 이번 연도 연말까지는 충분히 신고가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재료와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많이들 지금 텔레그램 아침에 들어가는, 아침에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리는 여기 텔레그램 시청 많이 하고 계시는데, 자, 우측에도 제가 이렇게 이미지 파일을 띄워놨습니다. 제가 영상 마지막에 또 관련 내용을 또 올려드릴 건데, 자, 오늘 무슨 종목 나갔는지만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월 이십육일 장 전에 여덟 시 사, 그 여덟 시 사십사 분에 대봉 엘에스 종목 하나 나갔고요. 자, 그리고 무슨 종목 나갔습니까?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미래반도체와 이제 그 네오셈 두 종목 나갔는데, 자, 미래반도체를 제가 왜 제가 보내드렸을까요? 당연히 저희 시청자분들 아실 건데, 바로 마이크론 자체가 시간 외에서 어제 어마어마하게 폭등을 했습니다. 무려 십사 퍼센트가량 폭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무조건 뭐다? 반도체가 상승이 될 거다라고 해서 제가 장 전에 일단은 미래반도체를 보내드렸는데, 자, 미래반도체부터 오늘 한번 본다라고 하면은, 자, 아침에 시초가는 물론 크게 떴습니다. 십이 점 칠팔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상승고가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랐기 때문에 시초가 대비 대략 한 십삼에서 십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가져갔고, 자, 네오셈은 오늘 제가 봤을 때 상한가 안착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자, 오늘 아침에 육 퍼센트 상승해서 시작을 해서 상승고가 현재 이십팔 퍼센트대까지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네오셈은 오늘 상한가 안착을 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네오셈까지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자, 그리고 첫 번째 종목이 뭐였습니까? 바로 대봉 엘에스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봉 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초가 사 점 칠 퍼센트 시작을 해서 상승고가 십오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자, 일단은 오후 그 오전에 상승했던 물량들 지금 다 빼고 나서 현재는 전일 종가까지 이탈한 모습이기 때문에 아침에 매수해서 수익 잡으신 분들 모두 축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지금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주를 보내드릴 때는 어, 빨리 들어오셔야 아침마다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여기 하단에 요렇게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조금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죠. 확대를 해드릴게요. 자, 보면은 요렇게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놨기 때문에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우측에 나오는 간단한 설문지가 하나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원하시는 거 체크를 해주시고 성함 그리고 연락처 그리고 여기 유튜브 영상 그 사용에 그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제일 하단에 나와 있는 여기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내일 아침부터 또 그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스코디엑스가 가장 지금 일단 각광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바로 스마트 팩토리와 바로 양극재 관련해서 이번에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재료가 나왔는데, 자, K스틸 로봇 에이아이 활용한 스마트 팩토리로 경쟁력을 높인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려 이백조 원 정도의 시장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자, 그리고 최근에 양극재 계약까지 이차 전지까지도 빼놓지 않고 일조 팔천억짜리 양극재 계약이 나오면서 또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공급이 계속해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당연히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포스코디엑스를 매수하는 것도 당연히 좋습니다. 왜? 포스코디엑스가 지금 뭡니까? 바로 대장주인데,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들도 이제 차근차근 보셔야겠죠. 요 관련주는 제가 내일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은, 자, 실제로 포스코 광양제철소는 오기 코크스 오븐과 같이 작업자들이 직접 점검하기 어려운 고온의 환경에 사족보행 로봇 솔루션을 도입해 시설을 관리하고 있다. 자, 스마트 팩토리라는 부분 자체가 뜻이 뭡니까? 사, 그 사람 자체가 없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냥 무인으로 지금 돌릴 수 있는 시스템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이제 안전하지 않고 정말 위험한 작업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로봇이 대체를 해서 그 위험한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사람이 다칠 수 있는 리스크를 좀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는 이 스마트 팩토리 공장들이 굉장히 많이 늘 거다. 그래서 K스틸이라든지 로봇이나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미래에는 당연히 올라갈 수 없는 기술이고 그리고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는 무조건 내 계좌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게 바로 그런 내용인 겁니다. 자, 그래서 포항제철소의 포스코 디엑스와 함께 압연공장에서 생산한 제품인 코일의 밴드를 제거할 때 밴드 커터 자동화를 추진, 사고 위험이 큰 업무를 로봇이 대신하게 됐다라는 지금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삼성도 똑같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반도체 공장 자체를 무인 공장으로 돌리겠다라고 이재용 대표가 회장의 얘기를 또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뭐 삼성 반도체 공장이 됐든 그 포스코가 됐든 다른 타 회사 공장들도 스마트 팩토리 무인 공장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디엑스를 가져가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최근에 이제 뭐 최근에 며칠 전이죠. 밸류업 지수에 이제 포함이 됐었는데, 자, 뭐 일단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케이티나 에코프로는 빠지기는 했습니다. 근데 자, 밸류업에 포함이 됐다라는 얘기가 뭐겠습니까? 당연히 지금 어떻게 돼 있다? 저평가가 돼 있다라는 내용들이 굉장히 컸습니다. 자, 실적이라든지 주주들한테 환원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주식 자체가 좀 저평가돼 있는 종목들을 이번에 밸류업 지수에 넣었기 때문에 여기에 포스코디엑스가 편입이 되면서 앞으로 중요한 거는 뭐다? 더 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하게 좀 투자를 원하시거나 이 종목을 좀 잡아야겠다라고 했을 때는 포스코디엑스를 잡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최근에 포스코디엑스가 왜 이렇게까지 올라가고 있는지 여부를 좀 본다라고 하면은, 자, 팔월 달을 한번 봅시다. 자, 팔월 달까지 봤을 때는 이때부터 연기금이 팔월 전까지는 사실상 매매한 적이 별로 없습니다. 연기금이 그렇게까지 매수를 하지 않았는데, 자, 이제 팔월 달이 끝나면서 구월 달 현재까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연기금과 지금 기관이 미친 듯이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얘긴 거는, 즉 뭐다? 호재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앞당겨져 있다. 호재가 지금 임박했다. 즉 아니면 주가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자, 포스코디엑스가 지금 구월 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월 달부터 해서 지금 이 라인에서 지금 기관과 연기금이 미친 듯이 지금 매수세를 가져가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미 지금 이 정도의 파동을 만들면서 구름대를 지금 일단 걷어내고 있다라는 거는, 이건 뭐 세력이 됐든 기관이 됐든 연기금이 됐든 이거는 구름대 뚫고 나서 주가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의지로 보는 게 맞는 겁니다. 자, 그럼 포스코디엑스 같은 경우에 지금 최고가가 지금 얼마였습니까? 자, 포스코디엑스가 일단 작년도죠. 작년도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최고가 얼마까지 갔습니까? 칠만 구천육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격이 이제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이고 최가, 그 최고 가격을 그냥 팔만 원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지금 포스코디엑스 같은 경우에 신고가가 나오려면 몇 프로 올라가야 됩니까? 지금부터 무려 백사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률을 가져갈 건데, 앞으로 어차피 스마트 팩토리 자체가 그 계속해서 사업이 번창하고 당연히 포스코디엑스가 주가에 대한 영향을 받아가면서 상승률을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 같은 저점 자리, 지금 이제 구름대를 이제 벗겨내고 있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가져가져, 가, 가져가셔야 이 정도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게 바로 포스코디엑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얘기를 드리지만 포스코디엑스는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도 늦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종목을 매수하거나 포스코디엑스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다시 한번 차근차근 담아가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매일 아침마다 정말 열심히 저희 시청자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아침에 이렇게 지금 텔레그램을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이유는 일단은 저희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그리고 감사한 의미로 해서 아침마다 무료로 급등주를 텔레그램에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올려드리는 여기 하단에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우측에 나와 있는 간단한 양식을 써주시고 제일 하단에 나와 있는 여기 제출 버튼을 눌러주셔야 내일 아침부터 또 한 번의 급등주를 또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오늘 자, 대봉엘에스가 됐든 뭐 오늘 마이크론이 크게 어제 오르면서 미래반도체가 됐든 아니면 네오셈이 됐든 오늘 이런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자, 네오셈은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도 상한가를 올라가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버티는 모습입니다. 즉 뭐냐면 아침마다 기분 좋게 매수를 할 수 있게 좋은 종목들, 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 자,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를 봤을 때 다우존스나 나스닥이나 뭐 에스앤피 오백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올라가는 어느 정도 섹터가 어디가 수급을 받는지 확인한 다음에 대략적으로 아침에만 제가 추천을 잡아드린다고 하더라도 저희 시청자분은 얼마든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어마하게 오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즉 뭐냐면 이렇게 해외 시장을 국내 시장을 빗대어서 비슷한 섹터만 추천만 아침에 제가 잡아드린다고 하더라도 기분 좋게 매일 아침마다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여기 하단에 나와 있는 여기 링크를 꼭 클릭을 하신 다음에 우측에 나와 있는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을 하시면 내일 아침부터 또 이렇게 급등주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눌러주신 다음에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재 시간이 오후 한 시 사십삼 분이라서 오늘 포스코DX 같은 경우에 저는 어제 이제 고가인 삼만 삼천오백 원을 좀 뚫어주고 마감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아직 그 오후 시장 한 시간 대략 한 사십오 분가량 남았기 때문에 오후 시장도 저희 주주분들 화이팅 해주시고 오후에 더 중요한 내용 나오면 추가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